친일 논란으로 출연자가 날아갔는데요. 그 자리에 온 사람이 이완용이야. 이거 참 특이합니다. 이분은 그 문제 자체를 하나의 재밌는 이벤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이분은 뭐 재밌어요, 그런 것들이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모범택시 시즌 3. 네, 무지개 운수 대표 장성철로 돌아온 김의성입니다. 유일한 선역.
하늘로 순순히 나온다 했더니 뭐 좀 너무 철진한 이야기라 좀 죄송한데 미스터 선샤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요즘 이제 주말마다 보거든요. 그러고 났더니 스타로 보여. 야, 연기는 그런 거다 싶더라고.
1년 전 일이다 이놈아. 아, 좋은 드라마입니다.
아, 좋은 드라마죠?
네, 21세기 최고의 드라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 모범택시와 더불어.
저는 카카오 택시만 봅니다.
뭔 소리야. 재미도 없고 뜻도 없고 초상집은 누가 만드는 건지 모르겠네.
광희 형 보고 싶어.
이 자리에 앉으니까 자꾸 긁고 싶네.
예.